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수석 부회장이 한국을 찾은 응우옌 쑨 푹 베트남 총리와 이십팔 일 각각 별도 면담을 했다. 베트남 총리실에서 먼저 삼성과 현대차의 개별 면담을 요청했다고 한다. 응우옌 총리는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나흘 전인 지난 이십사 일 방한했다. 베트남은 반도체 제외한 삼성의 생산기지. 베트남 통신사 틴툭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응우옌 총리에게 이천이십이 년 하노이에 개관하는 삼성 알앤디 센터에 현지인 출신 엔지니어를 삼천 명 채용하겠다고 약속했다. 응우옌 총리는 삼성이 베트남의 신기술이 다수 적용되는 반도체 생산 공장을 설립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한다. 반도체 공장을 세울 경우 세제를 비롯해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했다고 한다. 두 사람 간 면담에는 고동진 삼성전자 아이엠 부문장, 이동훈 삼성디스플레이 사장, 이윤태 삼성전기 사장이 배석했다. 현재 베트남에는 삼성전자 이외에도 인텔의 조립공장, 일본 르네사스의 디자인하우스 등 반도체 관련 시설이 다수 있다. 현재 삼성전자는 베트남의 스마트폰, 티비, 생활가전 공장을 각각 두고 있다. 특히 베트남 공장의 스마트폰 연간 생산량은 일억 육천만 대 규모로 삼성의 연간 휴대전화 생산량의 절반을 넘는다. 이 부회장은 지난해 시월에도 베트남 수도 하노이에서 응우옌 총리를 접견해 삼성 최대 생산기지인 베트남에 대한 장기 투자 계획을 밝혔다. 사흘 전인 지난 이십오 일 부산에서 열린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 환영 만찬에도 이 부회장은 참석했다. 과거 낙후된 지역이었던 베트남 박닌성은 삼성전자와 협력업체들의 진출로 제조업 메카로 급부상하고 있다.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의 지난해 수출액은 베트남 전체 수출액의 삼분의 일 수준인 육백억 달러에 달했다. 정의선 현대차 수석 부회장도 응우옌 총리와 별도로 만났다. 현대차에선 공영운 전략기획 담당 사장이 동석했다. 회동 직후 정 수석 부회장은 취재진 질문에 분위기가 좋았다고 답했다. 정의선 부회장과도 단독 면담. 오토바이의 나라로 불리는 베트남에서 현대차는 현재 승용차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특히 현대차는 관세장벽을 넘기 위해 부품을 수입한 다음 현지에서 조립하는 씨케이디 공장을 베트남에 도입했다. 이 년 전 현지 기업 탄콩과 함께 베트남 생산합작 법인을 설립한 게 대표적이다.
베트남과 인접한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도 현대차는 활발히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이틀 전인 이십육 일 정의선 수석 부회장은 울산 공장에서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과 연간 생산 능력 이십오만 대 규모의 현지 공장 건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다. 지난해 일월에는 동남아시아 차량 공유 서비스 업체 그랩에 투자했다. 동남아의 우버로 불리는 그랩을 통해 전기차를 비롯한 비투비 승용차 판매뿐 아니라 현지 공유경제 시장에 진출하려는 취지다.